자, 먼저 이상원 선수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이상원 선수 나이 서른다섯이고요. 경력 오 년, 현재 랭크는 십구 위고요. 홈샵 다트 연구소. 네, 뭐 얼마 전에 레나 씨하고 또 이렇게 네, 영상을 재밌게 찍었던, 네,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또.
그렇습니다. 해설로 여러분들께 얼굴을 또 많이 알렸던 선수이기도 하고, 그리고 해설도 하고 싶지만 어쨌든 본선에 진출하고 싶은 열의가 굉장히 큰 그런 선수고요.
네.
이에 맞서는 손현준 선수입니다.
네, 손현준 선수 어, 스물여섯 살이고요. 경력 육 년, 그다음에 현재 랭크 오 위입니다. 제 슈퍼루키라고 별명이 붙었었고 현재도 Shotgear 지금 소속이 네, 샷기어라는 네, 국내 브랜드 배럴 브랜드인데 거기에 이제 스폰을 받게 돼서 네, 그쪽 소속으로 갔네요.
네.
네,
아, 손현준 선수랑 이상원 선수, 와, 팔 강 경기 중에는 제일 핫하지 않을까? 네.
네, 저도 기대가 좀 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야,
사실 둘 다 서로가 생각했을 때 좀 만만하거나 쉽게 생각될 만한 그런 선수들은 또 아니어서 더 긴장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자, 디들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상원 선수부터.
이 경기 관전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 손현준 선수는 이제 방송 경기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잘 쏘거든요.
음.
본인 어느 정도 실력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상원 선수가 방송 경기만 하면 이상하게 많이 무너졌어요.
음. 해설은 잘하시는데 이제 또 경기 방송은 또 이제 긴장을 하시게 될지.
네. 어머 원래 아.
어.
어, 손현준 선수 기선제압하고 들어가는데요.
네. 손현준 선수가 이제 최근에 샷을 바꾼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샷을 이제 본인한테 얼마나 많은 영향을 주게 될지, 예, 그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음.
네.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지난 스테이지에서부터 원래, 어, 폼보다는 조금 더 다른 모습으로 던지려고 좀 애를 써왔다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
네네.
네네.
네.
자, 봅시다.
자. 와.
bull 하나 더.
음.
네. 어, 어, 손현준 선수 전 조 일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해서 이준환 선수랑 이제 사 강이나 팔 강에 마주하겠구나 그랬는데 네, 이 위로 올라오는 바람에 이상원 선수랑 게임을 하게 됐네요.
아, 네. 이상원 선, 이상원 선수가 또 예선 때 되게 잘했다고, 예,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자, 후공인데도 불구하고 자, 로우 톤 시작
네.
네.
괜찮습니다.
방송이 울렁증을 없애야 됩니다. 게임.
<laughs>
네. 말은 잘하는데 네. 이상원 선수가 이상하게 방송 경기에서 본인 실력이 한 삼분의 일도 안 나온 것 같은 느낌을 많이 줬거든요.
음.
오,
어.
아, 손현준 선수가
안 좋네요, 손현준이.
이게 약간 샷이 조금 안 맞는 것 같다고 저한테 말을 하긴 했거든요.
네.
아,
음.
예, 바꾸고 나서 조금
자, 오,
굉장히 가볍게 던지고 있습니다.
어.
이상원 선수.
야, 이제 극복했나요? 네, 이상원.
이제 해설 안 하고 진짜 선수로 이렇게 전업을 하시는 게
네.
<laughs> 어, 지금 해설 노리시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송진호 선수 떨어지면 네, 됩니다.
제가 은퇴를 하고 네.
네. 자,
<laughs>
<laughs>
자, 손현준.
자, 마지막 세 번째. 자, bull 들어가면서 삼 라운드 만에 톤을 만들어냅니다.
네.
네.
이상원 선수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말 올라가 본선 올라가고 싶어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리고 레나 캐스터님도 오늘 엄청나게 네, 이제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네, 응원을 또 와우.
또 응원을 해주시고.
아니, 우리 해설분들 가운데 한 분은 좀 네, 본선에
가, 가장 가능성이 높은 친구입니다. 네.
그렇죠.
진출했으면 하는, 그렇다고 해서 상대하는 선수들을 응원을 안 한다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laughs> 네.
아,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 아니었는데, 네.
<laughs>
아, 의도가 정말 다분한데요. <laughs> 자, 손현준 선수 여기서
아, 해트트릭.
오, 그렇죠.
해트트릭!
손현준 다운 모습 보여줘야죠.
네.
네.
자, 이상원 선수. 어, 근데 오늘 어, 잘하는데요. 방송 경기인데. 어, 네.
아, 말이 그렇게 하면 안, 되, 안 되나요?
원래 약간 그러긴 했는데, 어, 네, 가야죠.
네. 아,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연속 톤으로 쭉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쵸. 네.
야, 원래 이렇게, 이렇게 쏘는 선수예요. 평소에 엄청 잘 쏘거든요.
음.
근데 방송 때 진짜 안 맞아서 본인도 엄청 속상했을 텐데 드디어 네, 보여주네요.
네.
방송에서 실력을.
자, 일단 한 발 미스, 두 번째도 미스, 세 번째
어, 손 선수가 오렌지를 못 들어갔어요.
bull.
자, 어, 손현준 이렇게 쏘는 거 처음 보네요. 네. 자, 이야.
네. 손 선수
백오십. 아, 하나 빠지면서
한 번 더.
어,
아, 네. 백삼십이 점.
백삼십이 점.
자, 마무리로 갈수록 네, 지금 잘 쏴야 되는데 <laughs> 지금 본인도 아, 웃고 있네요.
자, 손현준 선수는 어쨌든 지금 이 타이밍에 본인이 좋은 점수로 마무리를 딱 지어야 되는데
아, 네.
오,
칠십 점. 네, 좋네요.
좋은 어레인지 남기네요.
뒷심이 굉장히 좋은데요, 손현준 선수.
네, 어, 손현준.
네, 어린 선수 치고는 멘탈이 그렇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 네.
네.
또
네, 자, 아, 어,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laughs> 웃고 있어요.
<laughs> 네.
있어요.
이십 트리플에 십팔 트리플 쉽지는 않겠습니다.
네. 십팔 트리플. 네.
자, 아,
아, 아쉽네요. 네.
네,
좋네요.
사십 점.
사십 점.
저는 개인적으로 손현준 선수 멘탈이 되게 좋은 편에 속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뭐 이런 네.
무난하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
오!
어, 근데 저게 또
이십칠에 맞아서
가나요?
자, 이거 더블 하나면 더블! 아, 버스트.
아, 이게 선수들이 싱글보다는 트리플을 연습을 많이 하기 때문에
네.
네.
아무래도 자동적으로 몸이 글로 가는 것 같아요. 이십 트리플 쪽으로.
아,
이렇게 되면 이상원 선수는 지금의 찬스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잡아야죠. 자.
자, 브레이크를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오!
네.
브레이크를 해내네요.
위기가 한번 있긴 있었습니다만, 자, 어쨌든 기회를 잡아내는 이상원 선수.
자, 이제 우리 이상원 선, 해, 선수를 이제 보내줄 때가 됐나요? 네.
<laughs>
<laughs> 해설에서 선수로.
아, 네.
예.
해설에서 선수로, 네.
예.
이야.
은근히 바라고 있는 한 사람이 제 옆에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아, 저가 제가요?
네네.
네. 아, 아니에요.
<laughs>
아, 어차피 본선에 올라가서 네, 여기 없을 텐데, 네.
예. 예.
네네네. 그럼요.
아, 그러면 또, 아, 이상원 선수가 올라가면 또 막막해지네요, 또.
왜요?
네, 아, 저 이걸 보고 있을 때 저희 강병구 해설이랑, 네.
이제 <laughs>
<laughs> 자, 이십 트리플
네.
아,
이야!
팔십 점으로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굉장히 좋은데? 굉장히 좋은데요?
아, 오늘 이상원 오늘 드디어 오늘 왔습니다.
네.
기회 왔습니다.
네.
본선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손현준 선수가 자, 본선 계속해서 진출했던 선수의 그런 면모를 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오늘
공일도 그렇고 뒷심발휘를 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선수여서
네.
언제 바로 다시 샷이 터져서 막 엄청난 모습 보여줄지 모르거든요.
그쵸.
아, 근데 또 지워버려요.
패, 네.
네.
그러니까 패패했다가도 또 승승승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긴장은 또 끝까지 늦추면 안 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해설분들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어리지만 멘탈이 상당히 좋은 선수라.
네.
네.
자, 아, 와, 오늘, 야, 이거 잘못하다가 네, 예선 팔 강에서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아,
음.
자, 일단 점수부터 가고 십팔 한번 지워볼 생각.
아, 네.
지우네요.
좋습니다.
오,
와, 굉장히 좋은데요, 이상원 해설, 어, 선수.
네.
네.
<laughs>
<laughs>
이야. 자, 손현준 아직 기회 있습니다. 네. 나인마크 뭐 아무렇지 않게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제 기억에 손현준 선수는 공일의 폭발력보다는 크리켓에서 더 폭발했던 모습들을
네네네.
음, 예.
많이 기억하고 있거든요.
아, 저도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이구.
그리고 자, 비스 아웃.
네. 자, 심판 오면 됩니다, 빨리.
네.
네.
네. 이럴 때는 심판진이 다시 한번 경기에 지장이 없도록 신경을 써주고 있고, 방금 전에 손현준 선수, 이상원 선수랑 터치를 했는데 그거는, 어, 약간 경기가 늦춰지게 돼서 죄송하다라는 매너의
네네.
네, 네.
네네.
의미입니다.
네.
참 좋아요.
어유.
다트 선수들이 매너가.
아, 매너 좋죠.
예.
간혹 안 좋은 선수들이 있긴 한데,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뭐 뒤에서 얘기하면 되니까, 네. 아, 그런 건 또 가르쳐 줘야 되거든요.
<laughs>
네.
예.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 선수들은 다 프로 선수들이라서 네, 경기에 있어서의 비매너는 전혀 없이 굉장히 젠틀하게 경기를 펼칩니다.
네네. 네.
자, 살아나는 트리플 들어가야죠, 이거.
십칠에서 하나 더 들어가면, 아,
아, 아, 오늘 또 제가 얘기를 하면 다 또 안 되네요, 갑자기.
아,
네.
이거 오늘뿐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아, 그래요?
아, 저번, 저번 주에 한번 괜찮았었거든요. 네.
<laughs>
자, <laughs> 이상원.
어,
오.
어우.
지우고 이십 점수 갈 생각.
아, 네. 이십까지.
아직까지는 이상원 선수가 리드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포인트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뭐 트리플 한두 개 정도면 네, 충분히 또 따라갈 수 있죠.
네네. 자.
네, 하나 들어가면 네, 점수 역전이 되는데, 아,
하나 더. 아,
이야.
네.
들어갑니다.
역전하네요.
역전. 네, 세븐 마크. 그러니까 세븐 마크가 언제 터질지, 나인 마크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선수들이에요.
그렇죠.
네네. 자, 이상원 여기서
그래서 이상원 선수도 이제 점수를 좀 내면서,
어, 바로 막나요? 이야, 오늘 어,
어,
어, 여기서는 점수를 한번, 그쵸.
자신감.
아, 네, 점수가,
아, 약간 계속 흔들리는 모습이 조금씩 보이네요.
네.
자, 손현준 찬스 왔습니다.
또 이런 모습을 놓칠 또 손현준 선수가 아니어서.
그렇죠. 아직 있습니다. 자,
자,
네.
그렇죠. 자, 가나요?
바로 이십 지우러 가나요?
이십?
이십!
아!
야,
아,
어, 뒤로 갈수록 손현준 선수가 좀 살아나고 이상원 선수가 약간씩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아직은 이상원 선수가 더 유리합니다.
네.
이십을 쥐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긴 한데요.
네.
어, 좋아요.
오. 자, 오, 막아야죠.
네, 싱글로.
하나 더.
오!
아, 아무래도 이게 플라이트 때문에 잘 안 보였던 모양입니다.
야!
아.
야. 야, 이거 싱글을 하, 쐈으면 약간 힘이 들어가서 좀 뜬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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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흥미진진한데요, 이거.
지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음, 근데 막판에 트리플 넣으면서 점수는 일단 역전한 상태.
네. 음, 투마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점수를 선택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아, 이십칠이 잘 냈네요.
아, 네.
트리플 한 번 더 점수로 가고
네. 싱글, 싱글
막아야죠, 막아야죠.
십육.
하나, 네.
네, 싱글로 막아내는 이상원 선수.
네, 십육이나 십오는 트리플이 들어가도 이십이랑 들어가면 십이 점 막 십오 점 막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울 수 있을 때 좀 빨리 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거든요.
네, 차이가. 네네네.
자, 십오 남았습니다.
자, 십오.
아,
아.
아.
숨 막히게 하네요, 저희를.
아.
야.
<laughs> 아.
야, 이번 레그까지 또 손현준 선수가 내주게 되면 좀 불리해질 수 있어요, 많이.
네.
지금 네. 뭔가 이야.
아, 이거
아.
네.
세 발을 다 써서 일단 지워내기는 성공을 했습니다.
네.
남은 영역은 불인데요.
네. 온몸을 다 써서 쏜 것 같네요, <laughs> 이상원 선수.
끌어모아, 영혼까지
네.
네.
끌어모아서, 네.
아, 손현준.
음.
아.
야, 이러면 조금 힘들어질 것 같은데요. 네.
이상원 선수 또 bull감이 또 나쁘지 않거든요.
자, 샷이 오늘 어우.
자, 이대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네.
마지막 한 발! 아.
아, 살짝 빗나가네요.
이야.
네. 자, 일단은 bull에는 two mark만 한 상태로 자, 턴을 넘깁니다. 자, 손현준 선수 이 기회를 다시 한번 살릴 수 있을지.
자, 더블 bull 두 발이면 되는데, 어.
자, 더블 bull 하나. 자, 하나 더.
그럼 역전이에요. 하나 더 들어가면 아.
아, 아직 한 발. 라, 부담, 부담이 되죠.
아, 네.
네.
음, 자꾸
팁이 하나가 잘 안 뽑히는 것 같아요.
네, 팁을 네.
네.
예.
네.
아까부터 한 발이 계속.
네.
아, 저게 전략이라면 정말 멋있는데. <laughs>
<laughs> 에이, 설마요.
네. 저도 한번 써먹어 봐야겠습니다.
<laughs>
자, 어, 설마.
네.
아.
아, 네. 깔끔하게 더블로 마무리했어요.
자, 이러면 이상원 선수가 공일과 크리켓까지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세 번째 역시 크리켓입니다.
네.
와.
어, 손현준을 삼 대 영으로 자꾸 올라가나요?
야, 그러면 네. 오늘 좀 보여진 것만 봐서는 이상원 선수 올라올 확률이 조금, 저는 만약 김상민 선수랑 만난다면 칠 대 삼 정도 보거든요.
네.
이상원
음.
어, 예.
선수가 승률 이길 확률 한 칠 정도 된다 보는데, 근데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모릅니다. 네.
손현준 선수가 굉장히 또 무서운 선수여서 끝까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아, 이거를
이야, 야, 이런 모습 보여주나요?
네.
네. 야, 노마크 했네요.
네. 지금 표정으로 봤을 땐 그, 그렇게 티가 나지는 않는데 약간 동요를 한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지금 본인의 샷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샷을 바꾸면서 아직 다 적응을 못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원래 샷 하나 바꾸는 거 자세 살짝 바꾸는 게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죠. 예.
네.
자, 집중해야죠. 어,
어,
네.
그렇죠.
좋습니다.
아,
자, 나인 마크.
이십! 아.
아, 아깝네요.
네.
저기 하나가 잘 안 뽑혀요.
네.
자, 이상원 선수 오늘 이십 트리 굉장히 잘 쐈는데 여기서 또 트리플 한 두어 개 정도 쏴줘야죠.
네.
그래야 편하게 갑니다. 아우.
자, 트리플 하나.
한 번 더. 네,
싱글.
야, 어, 막나요?
싱글.
십구!
이야,
아하.
아.
이야. 아, 손현준 부담 엄청 되겠어요.
<laughs>
네.
야, 이거.
그러게요.
아무래도 지금 궁지에 좀 몰려있는 상황인데, 자, 그래도 그거 신경 쓰지 말고 해야겠습니다.
네.
이번 레그는 무조건 이겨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야.
보통 이렇게 좀 궁지에 몰릴 때 어떤 생각들이 좀 드시나요?
뭐 이길 수 있다. 뭐.
아, 네.
<laughs> 이제 겸손하지 않겠습니다.
아, 송진호 라, 나라면
아, 예, 예, 아이.
아, 네.
이길 수 있다.
송진호. 그래도 또 이럴 때 또 너무 겸손하지 않은 모습으로 하지 말고 또 좀 자세한 설명을. 네.
어디에 맞춰야 되죠, 제가?
네? 아, 그냥.
<laughs>
네.
아, 오늘 송해설 때문에 많이 웃네요. <laughs>
<laughs>
자, 지금 저희는 웃고 있는데 선수분들의 마음은 전혀 웃음기가 싹 없습니다.
아, 지금 막 타 들어가죠, 지금 손현준 지금.
네.
네.
그럼요, 지금 저게 한 발이 엄청 신경 쓰일 거예요.
네.
저, 저렇게 이 두 레그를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좀 더 집중해서 가야 되는데 뭔가 샷도 안 맞고 이상원 선수는 또 네.
지웠고요.
어느 적당히 쏘고 있고 하니까 와.
와, 십팔까지, 이십과 십팔까지 다 모두 가진 상태에서
오.
네.
백육십 점.
야, 이러면 힘이 안 들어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몸에 힘이 바싹 들어갈 겁니다, 지금.
자, 힘이 들어가죠.
이게 몸이 뭔가를 적응하는데 최소 걸리는 시간이 이 주고, 그리고
네.
네.
완벽하게 버릇화 만들기까지는 거의 한 일 년 정도 가까이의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아.
네네네.
근데 어쨌든 이 폼을, 익숙한 폼을 바꾼다는 거는 쉽지 않아서 손현준 선수가 조금 애먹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아, 야, 이러면 아, 조금 힘들 수 있겠는데요. 요번에 못 살리면 이거 잘못하다 삼 대 영 네, 나올 수도 있겠어요.
네.
오.
근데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지난 스테이지에 한 포인트로 경기를 또 가지고 왔었던,
음.
그렇죠.
네, 그런 걸 끝까지 생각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건 좀 어려운데요.
아. 야, 이상원 찬스 왔습니다. 지우고 바로 가야죠, 이거는. 치고 가야죠.
지우고,
그렇죠. 마크, 마크 가야죠. 아, 좋습니다.
아, 십육, 십오까지!
아우.
아, 이거는 상대하는 입장에서 충분히 압박이 되겠죠?
이야.
그럼요.
네.
이 손현준 선수가 예선에서 이 위로 올라온 게 아무래도 샷이 아직 적응이 잘 안 돼서 그렇게 그래서 그랬던 걸 수도
그렇죠.
음, 네.
있겠네요.
저희는 조 일 위로 올라올 거라고 좀 예상을 했었고, 많은 분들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네네. 네. 네.
네, 와. 이거 이상원 선수 사 강, 네. 어, bull.
어, bull을 먼저 try 해보네요.
네.
자, 사, 자, 잠깐 숨고르기 마지막 한 발.
아, 네.
어.
십오.
이게 bull 잘못 열어놨다가 막 더블 bull 막 들어가면 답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예.
그렇죠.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는데 들어가진 않았어요.
자, 손현준 선수 십오 가지고 가고,
오.
점수를 역전을 시켜놓는 게.
네, 따라가야죠.
그렇죠.
네.
bull 가나요? 야!
어, bull로 또
우와! 이 승부사네요.
네, 아.
손현준 선수가 사실 이렇게까지 점수차가 많이 안 나면 조금 걱정이 될 법도 한데.
네, 보통은 점수 막 많이 내기 급급한데 거기서 영역까지 하, 하려고 하는, 아, 네.
아, 그러면서 자, 십오 도 닫아버립니다.
자, 그래도 괜찮습니다. 손현준 요번에 한번 잘 쏴주면, 네.
더블 bull 한 두 발 정도만 들어가도 예, 압박을 좀 줄 수 있죠.
네. 그렇죠.
자, 영역 챙겼고, 자, 디불, 디불.
좋습니다. 자, 일단 최소 해트트릭 가야죠. 자, 자, 일단 bull 꼭 들어가야 됩니다.
네. 한 번 더. 아, 네.
이야, 네.
이백십삼 점 역전입니다.
네. 삼십삼 점 차이.
근데 마크는 일단 이상훈 선수가 세 개를 가지고 있고요.
자, 첫 발의 선택은 네, 아, 이십으로 갔군요. 네.
그래도 따라잡아야
이십, 아, 삼풀.
아.
되니까.
한 번 더. 아, 네.
아, 이러면 점수 차이가 엄청나진 않는
아하.
네.
상황인데요.
네네. 여기서 더블 bull이 한 진짜 한 두 개씩 막 들어가면 이상훈 선수가 충분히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 네, 그렇죠.
디블!
이야, 그렇죠. 자, 하나 더
하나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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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우려고, 어, 네,
들어가면 아, 지우러
아,
네, 네.
가네요. 네.
네.
오.
에이밍이 딱 지우는 그거였어요.
자, 이러면 사십팔 점 차.
자.
아, 이제 부담이 좀 되거든요.
아.
점수를 도망가야 되기 때문에. 네, 아, 네,
아, 네.
어,
다행히 또 하나가 들어가네요.
이게 이십을 쥔 자의 위험이죠.
네.
네.
이득이고.
저 트리플 또 들어가면 야. 자, 좀, 아, 집중을 좀 더 해서
더블 bull이 들어가주면,
자, bull.
일단 최소 bull 들어가야 됩니다.
예.
네.
네.
bull까지는 일단 들어가면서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상훈 선수가 이러면 함부로 bull 막 말아가기가 부담스럽거든요.
지, 예, 지금 또 라운드도 지금 십일 라운드인데 실수 이제 서로 선수가 어떤 선수가 또 많이 하에 따라서 결정이
네.
아,
될 것 같아서,
자,
힘이 좀 들어가네요.
네,
네.
흔들리네요.
확실히 이제 압박이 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손현준 선수는 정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편안하게 던지는 듯 보여요.
오,
두 개
Bull.
네.
이제 하나씩 또 막으러 이제 가는 것 같아요. 오, 이 점수로
와.
이야.
가버리네요, 그냥.
네, 앞서 말씀해주신 것과 같이 라운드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이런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야, 이러면 영역이 세 개나 있지만 이상훈 선수가 훨씬 더 부담이 되거든요. 네.
네. 이,
자.
아까 찰떡같이 들어가던 트리플도 이게 비껴나가고요.
이야.
아,
아, 네. 아,
아우.
가까스로, 가까스로.
그래도 파이브 마크로 또 점수를 도망가네요.
야, 이거 모르겠네요.
네. 자, 한숨을 쉬면서 마음을 좀 정리를 해보는 선수.
아.
실수를 먼저 하는 선수가 불리해집니다.
그쵸? 자, 한 발 더
일단 또 역전 들어가야죠.
네.
네.
던집니다. 사백육십삼 점 대 사백사십.
네.
야.
이십삼 점 차이.
어,
자,
아우.
여기서
아, 포인트로 가네요. 아,
그죠.
아, 네.
오백팔십 주먹을 불끈 쥐면서 절대로 놓지 않겠다.
야, 이러면 손현준 선수가 조금 네, 불리해졌죠.
예.
이제 라운드가 이제 두 라운드밖에 남지 않아서.
이러면 무조건 디블을 여러 개를 넣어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 여기서 하나 또.
디브를 많이 넣어줘야지. 아, 네.
야.
이제 여기서 이상원 선수가 이제 bull을 try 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 안정적으로 점수를 갈 것인지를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점수 가야죠, 점수.
네, 십사 라운드이기 때문에 자, 점수를
네.
예.
생각 안 해볼 수 없습니다. 오,
어, 한
오!
bull놀이나요?
발을, 한 발을 노려봤는데, 어!
아,
아, 불필요한 짓을 네, 거기서 <laughs> 네.
<laughs> 네, 이번, 예, 이번 초이스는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멘탈이 그렇게 센 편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네.
예, 세 발 다 그냥 점수로 갔었으면 했는데,
점수로 눌렀어야죠.
네.
네.
자, 이러면 손현준 선수 이거 모릅니다. 이거.
아, 이거 어, 이거 일단 무조건 더블 bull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일단 여기서, 아, 예, 더블, 음, 예, 아, 점수가 조금
네, bull 하나, 육백십삼.
아, 네네네.
아쉽네요.
네.
예.
이야, 손현준 삼 대 영 패하나요?
아, 그러네요.
이야.
라운드가 이제 마무리되기 때문에, 네.
야, 이러면 이상원 선수가 손현준 선수를 상대로 자, 삼 대 영으로 이상원 선수가 사 강에 진출을 합니다.
네. 아, 드디어 이상원 선수가 본선에 이제 한 발.